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비가 오고 또 잠깐 또 맑었다 비가 오고 지금 또 추적추적합니다. 그래서 오늘 비가 오고 나면 아마 또 추워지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듭니다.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어제 제가 굉장히 고마운 선물을 하나 받았어요. 옛날에 가리킨 그 학생 중에 한 분이 김영석 교수님이 마지막 쓴 것 같아요. 백년의 유산이라고 하는 이런 책을 선물 보냈어요. 그래서 교수님 이거 한번 꼭 읽어보시라고. 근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내용을 보니까 살면서 참고가 될 만한 아주 굉장히 좋은 그런 내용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거 매일 한두 장씩 꼭 읽어보면서 좋은 그런 인생을 살아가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내주신 이 학생분에게 감사 마음을 전하고, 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몇 장 이렇게 넘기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 책을 볼 수 있는 것도 건강하기 때문에 볼 수 있다. 건강을 지켰기 때문에 이 책을 선물로 받을 수 있고, 또 받은 선물을 눈으로 읽을 수 있노라 라고 해서 건강은 굉장히 중요한 그런 부분이고, 건강은 하늘이 준 복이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그 내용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는 건강한 사람과 질병을 가지고 사는 사람, 어찌 보면 반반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비교적 건강한 사람이 한 3분의 2 정도, 3분의 1 정도는 아픔을 갖고 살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 어찌 보면 건강, 하늘이 내려준 선물이기도 합니다. 또 부모가 내려준 선물이기도 하고, 또 이런 신 같은 것을 얘기하지 안 한 사람들은 자연이 준 선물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준 거 지키면 됩니다. 건강도 자산이니까. 그런데 반대로 질병은 사람이 스스로 만드는 거예요. 하늘이 준 이런 자연이 준 선물을 지키지 못하고 이걸 버린 사람들이. 질병은 만드는 거예요. 잘못된 식습관과 생활습관으로 인해서 내가 만드는 거야. 누가 만든 거 아니에요. 이 질병을 만들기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냥 생기는 거 아니에요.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왜 이렇게 만들기도 어려운 질병을 만들며 살아가느냐 이게.
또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늘이 내려준 건강을 왜 또 지키지 않고 지키지 않으려고 하느냐, 버리려고 하느냐. 그리고선 질병이 발생해서 후회하고 살아가느냐. 참 희한한 세상에. 우선 건강을 잃은 사람들, 질병을 가진 사람들, 건강과 행복의 의미를 모르는 겁니다. 근데 이 건강을 잃은 사람들의 공통된 이러한 후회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이 진작에 또는 진즉에, 전부 다 어리석은 얘기입니다. 진작에는 이게 구어체야. 얘기할 때 아, 진작에 좀 할 걸 라고 하는 구어체. 이건 순 우리말입니다. 진작에는. 진즉에는 한자입니다. 이건 문어체야. 글 쓸 때는 진즉에로 써야 되고 말할 때는 진작에로, 둘 다 맞습니다. 진즉에 좀 더 일찍, 부사적인 표현이죠. 그래서 주로 지나간 일에 대한 후회와 원망을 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여기 진작에 알았더라면 좋았을 걸, 진작에 지키고 예방할 수 있었을 텐데, 진작에 준비했으면 좋았을 텐데, 진작에 공부할 걸 하는 후회하는 거예요. 여기서 후회는 이전의 잘못을 깨닫고 뉘우치는 거예요. 진작에 알았더라면 이런 후회하지 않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원망. 여기 못마땅하게 여겨 탓하거나 불평을 품고 미워하다. 여기서 탓, 굉장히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탓하다, 남의 탓을 하다, 네 탓을 하느냐 내 탓을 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릅니다. 요거 탓, 잘못된 일이나 부정적 현상을 야기한 원인이나 까닭을 얘기할 때 쓰는 겁니다. 여기서 잘못된 일, 질병이 발생한 거야. 그 다음에 부정적 현상, 현재도 지금 질병을 갖고 있는 거야. 이런 것에 대한 원인 까닭, 이것을 남의 탓을 하느냐 내 탓을 하느냐에 따라서는 완전히 다릅니다. 결과가. 그래서 이 원인과 까닭, 그것은 자신의 무지함을 모르는 거야. 건강과 행복의 의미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모르는 거야. 그 무지함 때문에 이러한 질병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게 어리석은 거죠. 식습관과 생활습관이 잘못돼서 내가 지금 질병이 발생한 그 자체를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걸 남의 탓을 하는 거예요. 나는 잘못한 게 없는데 어느 날 갑자기 무엇이 혈압이 걸리고 뭐가 생겼다 라고 너 때문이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잘못됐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건강을 지킨 사람들이야. 그리고 건강을 지켜가고 있는 사람들. 건강과 행복의 의미를 알고 소중함을 알고 지켜가는 거예요. 정신적, 육체적으로 본인과 가족의 행복을 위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거야. 내가 지금 건강을 지켜야 가족이 행복하다. 내가 건강해야 가족에게 짐이 되지 않는다. 시간적, 경제적으로 짐을 지워주지 않으려고 노력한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매일 작지만 큰 약속을 지키면서 노력하고 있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이해갔죠? 그리고 우리가 매년 1월 1일 저기 뭐 정동진 산꼭대기 올라가서 매일 그 뭐 빈다고 그랬잖아요. 올해도 건강하고 뭐 자관 뭐 일 잘 되게 하고 행복하게 해주세요라고 빈다고 그랬잖아. 그 소망을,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 건강한 삶의 행복에, 건강한 삶과 이 삶의 행복에 대한 결과. 그게 맨 마지막에는 오복 중에 마지막 무지리종 고정명입니다. 아픔 없이 살다가 행복하게 살다가 잠자는 듯이 저 세상 가는 겁니다. 그게 건강한 사람들만 느낄 수 있는 특권입니다. 그렇게 무지리종 고정명을 원하면서도 그걸 하늘이 내려준, 자연이 준, 부모가 준 건강을 지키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죽기 전에 약 10년 정도 아픔을 달고 살다 죽는 이러한 이 서글픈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있을 때 잘하는 게 그겁니다. 질병이 발생하면 겪어야 할 우울감, 시간적, 경제적 손실과 삶의 질적 저하, 이런 것들을 미리 진작에, 진즉에 알았더라면 이게 선행학습입니다. 평생학습을 통해서 미리 아픔이 오기 전에, 그래서 예방의학이라고 했잖아요. 선행학습을 통해서 알고 작은, 여기 얘기했잖아요. 작지만 큰 약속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그게 건강과 행복을 지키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마다 <clears throat> 생각과 행동이 또 다릅니다. 모든 사람들이 살면서 복 받기를 원하고 있어. 하늘이 건강을 내려줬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받으려고만 하고 있어요. 지키려는 생각이 없어요.
어떤 형태든 간에 복 받기를 원해서 나누기보단 받기를 원하고 있어요. 복을 받아도 그 복을 활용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복을 받기만 하면 뭐예요? 관리하고 유지해야 됩니다. 또 더 필요한 곳에 나눌 수 있어야 돼. 그게 기부야. 희생, 봉사. 관리하고 유지하는 데도 공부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평생 학습이 항상 everyday 필요하다는 겁니다. 30억 로또 복권 당첨자들의 생활. 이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아시겠어요? 공짜로 얻는 것은 쉽게 사라지는 게 자연의 순리입니다. 힘들게 번 돈은 절대 허투루 쓰지 않습니다. 허투루 아무렇게나 마구 되는 대로 이렇게 쓰지 않습니다. 내가 노력한 만큼 번 돈은 아주 아끼고 소중하고 꼭 필요한데 적재적소에 쓰는 게 돈입니다. 그게 사람의 이 만물의 영장만 가지고 있는 또 특징이기도 합니다. 하늘이 내려준 공짜 선물들이 있습니다. 햇빛, 공기, 물, 바람, 소금 이런 것들을 허투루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 중에 아주 중요한 거 햇빛, 물, 소금이에요. 3요소입니다. 이런 내려준 복들을 우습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러한 햇빛, 공기, 물, 바람, 소금 등을 활용해서 우리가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음식이나 생활 습관을 잘 지킨 사람들, 관리하고 잘 지킨 사람들은 건강한 삶을 살아가고, 이걸 잘 지키지 않고 가볍게 허투루 여긴 사람은 질병을 발생해서 서글픈 인생, 아픔의 시간을 살아가는 어리석은 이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또 먹을거리들도 햇빛, 공기, 물, 바람, 소금 이런 것들로 인해서 맺어진 곡식, 과일, 야채, 근과류 또는 육류, 생선 이런 것들을 자연식이라고 해요. 인조식은 없습니다. 아시겠어요? 전부 다 자연식이야. 이런 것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또 달라집니다. 세부적으로 나누면 신토불이, 내 고장에서 생산된 거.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서울 경기권에 있으면 이 서울 경기권에서 생산된 먹을거리가 최고 내 몸에 맞습니다. 경상도에 살면 경상도에서 생산된 게 가장 좋습니다. 동식물이 거기에 적응돼 있어요. 그 기후 조건에, 토양 조건에. 그 다음에 제철 음식을 먹어야 돼요. 요즘 보면 겨울이 되잖아. 그런데 딸기가 나와. 그게 말이 되는 거예요?
겨울에 딸기 나오는 게 그게 말이 되는 거예요? 아니? 제철 음식을 먹자. 그 다음에 자연 그대로 또는 조리를 최소화 먹자. 기름에 튀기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삶고 찌고 하면 됩니다. 그 외에 더 하면 안 돼요. 아시겠어요? 영양소의 배합 비율도 파괴되지만 영양소를 소실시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냥 가능하면 자연 그대로 먹는 게 가장 좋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즐겁게 소식하자. 남을 기준하는 거 아니에요. 자기 자신을 기준으로 했을 때 소비량만큼, 에너지 소비한 양만큼만 먹으면 돼요. 일이 세다고 그러죠. 막노동 하시는 분들한테 요만큼 밥 하루에 한 끼 먹고 요만큼 뭐 무슨 간장종지만큼 먹고 일하면 그거 되겠어요? 그건 아주 어리석은 결정이 잘못된 거예요. 에너지 소비만큼 먹으면 돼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모든 음식은 간을 맞춰야 됩니다. 그 간을 맞추는 이유는 부패를 방지하기 때문에 그래요. 소금 간을 해야 되는 이유가 부패를 방지해서 우리 몸이 pH 농도 7.4, 7.45의 이런 염기 농도를 갖추지 못하면 썩습니다. 썩어요. 속에서 썩습니다. 그게 괴사야, 괴사. 그래서 당뇨병 환자들이나 암, 고혈압, 당뇨 이런 이 만성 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은 정상 체온도 가지지 못하지만 정상 체액도 가지지 못해요. 그래서 특히 당뇨발 그 괴사 썩는 사람들, 이런 분들을 보면 염기 농도가 낮습니다. 그래서 방부제 효과를 내는 소금이 부족해서 썩는 거예요. 아니, 푸죽간에서 고기 갖다 오고 또 민물고기 생선 갖다 놔보세요. 금방 썩잖아. 부패하잖아요. 민물고기 같은 경우는 3시간 30분 되면 어김없이 부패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도 찝찝하게 먹어야 되는데 싱겁게만 먹으라고 해서 그게 장땡이 아니에요. 싱겁게 먹으면 우리 몸이 부패돼. 그것이 쉬운 용어로 그냥 염증이에요. 그래서 짜게 먹는 사람들은 염증이 나타나지 않아요. 염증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간을 맞춰 먹어야 된다. 소금을 많이 먹어야 건강을 지킬 수 있다. 어느 신부님도 체험을 그렇게 했어요. 그 체험 수기를 쓴 거 보면 신부님도 각종 그냥 이 종합병원이야. 그런데 누가 짜게 먹으라고 짜게 먹는 게 좋다고 하니까 그냥 짜게 먹기 시작해서 그 병을 다 고친 체험 사례들이 있어요. 또 경험보다 더 훌륭한 스승은 없어. 속담이, 서양 속담에 있어요. 성경에도 빛과 소금이 되라고 그랬어요. 구약 성경에 뭐라 했어요? 모든 제물들에게는 반드시 소금을 쳐야 한다.
이게 소금의 소중함을 일깨운 거죠. 그래서 암세포가 가장 싫어하는 것, 햇빛, 물, 소금이에요. 여기에 또 장내 미생물의 수와 종류를 늘리는 거, 이게 식이섬유야. 이런 것들은 다 어디에 있어요? 자연식, 햇빛, 공기, 물, 소금이잖아. 그러니까 이런 자연이 준 선물을 잘 활용하면 되는 겁니다. 만물의 영장이라고 했으니까. 근데 소금이 과하면 짠 것이 아니라 씁니다. 솥에 씹는 것처럼 써요. 그러면 사람은 본능적으로 뱉어내게 됩니다. 안 먹게 돼요, 쓴 것을. 에이? 그러니까 물과 소금이 건강의 필수 조건이다. 우리 사람은 본능적으로 쓴 것은 뱉어내게 돼 있어요. 또 인간이 짜면 물을 먹게 돼 있어요. 그래서 조절하게 돼 있어요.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하늘이 내린 최고의 선물, 그것은 고른 영양, 풍부한 영양, 개인별 1대1 맞춤식으로 생식, 그 다음에 물 자주 먹고 소금 짭조름하게 천일염과 죽염으로 만든 각종 김치, 간장, 된장, 고추장, 짜같이 이런 것들 그냥 먹어 제끼는 게 가장 하늘이 내려준 복을 지키는, 복을 받고 지키고 관리하는 이런 비법이에요. 특별한 거 없습니다. 그 중에 오행생식이 먹을거리에선 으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그러면 왜 진작 몰랐을까 하는 거예요. 건강을 잃고 나서 후회하면 무엇 하느냐 이거예요. 잃고 나서 후회하는 거, 진작에 또는 진즉에 자연이 준 선물을 잘 지켰어야 하는데 라고 후회합니다. 건강을 잃고 나면 노화와 노쇠가 합해지면 가속 노화가 진행돼요. 그러면 약을 먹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 파이지스, 자연 치유력은 점점 점점 떨어져서 약은 숫자가 잘 낫지 않기 때문에 약 숫자는 늘어나고 내 인생은 점점 병들어가고 결국은 수명을 단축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평생 학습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해보고, 자연이 준 선물, 건강과 행복도 알아야 지키고 후회하지 않는다 하는 내용을 오늘 정리해봤습니다. 그래서 건강과 행복, 행복은 내가 만드는 거고 건강은 하늘이 주신 복이다. 건강을 지킬 때 행복도 지킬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비 내리는 이러한 날씨에 건강과 행복을 생각해 보는 시간도 역시 행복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건강 잃지 않도록 항상 공부하시고 자신의 건강이 내 가족의 건강이다, 행복이다 라는 생각으로 공부하시고 지키도록 하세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고맙습니다. 화이팅!